안녕하세요. 뷰티칼럼니스트 이성희입니다. 구월 팔일 저녁에 방송된 식객 허영만의 백반기행에서는 드라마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 속 덕선 엄마 배우 이일화와 함께 서울 추억밥상을 찾아 떠납니다. 이날 일일 식객으로 함께한 이일화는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칠, 응답하라 천구백구십사, 응답하라 천구백구십팔까지 응답하라 전 시리즈의 여자 주인공 엄마로 열연해 국민 엄마에 등극했습니다. 식객과 배우 이일화가 찾은 서울 도봉 맛집은 서울 도봉구 도봉동에서 천구백사십삼 년 문을 연 팔십 년 노포 한우 암소 설렁탕 전문점 무수옥을 소개합니다. 이 집은 도봉역 이 번 출구에서 백오십 미터에 위치한 곳으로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인증한 백 년 가게로 선정된 곳입니다. 그리고 역사가 응축된 추억과 전통의 한 그릇 설렁탕의 진수를 보여주는 집입니다. 한우 내장탕도 메뉴에 있는데 일주일에 수요일, 목요일 이틀만 판매한다고 합니다. 주인장은 일대 시어머니 뒤를 이어 이은 며느리로 추억이 서려있는 가게 본채와 별채, 할머니 방 등 모두 영업장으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자리에서 팔십 년을 지켜온 도봉구를 대표하는 식당이라고 합니다. 삼 대는 사위가 이어간다고 합니다. 식객은 평소 드라마를 거의 보지 않지만 유일하게 본 드라마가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이었다고 고백하기도 했습니다. 설렁탕은 뚝배기채 끓이지 않는 전통 방식인데 고명고기에 칠십오 도씨에서 팔십 도씨 국물을 부어 나갑니다. 설렁탕은 다른 곳보다 국물이 맑습니다. 사실 곰탕과 설렁탕의 차이를 많이 물어보는데 교과서적 이론은 곰탕은 고기로 육수를 내고 설렁탕은 사골로 육수를 낸다고 합니다. 하지만 지금의 곰탕과 설렁탕은 서로 차이가 없다고 보면 됩니다. 이런 맛은 식당 옆 정육점에서 한우 암소를 가져다 사용을 하는데요. 한우 사골을 물에 넣고 하루 정도 곱니다. 이 사골국에 양지, 사태, 앞다리살을 넣고 세 시간 정도 삶아내는데요. 사골국과 육수가 섞인 설렁탕입니다. 탕 안에 들어가는 고기는 편육 아닌 산적 같은 고기 두께인데요. 양도 푸짐합니다. 주인장은 머릿고기는 사용하지 않고 오로지 양지하고 사태, 앞다리살 고기밖에 쓰지 않는다고 합니다. 한우 암소와 뚝심이 만든 특별한 설렁탕입니다. 팔십 년 추억이 녹아든 설렁탕 한 그릇입니다. 식객은 만평에서 팔십 년, 백 년이 문 앞입니다. 라고 썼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